주님 평화. 예, 좀 전에 지하철을 타고 사무실로 출근하는데 제가 앉아 있었어요. 근데 할머니가 이렇게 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제가 자리를 양보하기 위해서 일어났습니다. 근데 그 할머니가 자리를 보더니 당신은 안 앉으시고 옆에 다른 할머니한테 어머, 언니가 여기 앉으셔 이러시더라고요. 그래서 더 연장자 할머니인지 앉으라고 하니까 그분이 아이고 고마워 그러면서 앉으시는 거예요. 자리를 양보한 건 전데 고맙다고 인사받은 거는 제가 양보해 드리려고 했던 그 할머니가 감사 인사를 받았단 말이죠. 근데 가만히 그 모습을 생각을 해보니까 사실은 제가 자리 양보하지 않았으면 그 후에 일어날 일들 자체가 일어나지 않았을 거 아니에요? 제가 양보한 것이 결국 출발점인데 고맙다고 인사받는 건 그 중간에 할머니였다는 거죠. 근데 이 모습을 보면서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들어주시는 건 하느님인데 우리가 고맙다고 인사하고 떠받들고 뭔가 선물을 드리고 이렇게 대접해 주는 건 그 중간의 사람에게 하고 있다라는 거죠. 하느님께 돌리는 것이 아니라. 신부님, 저 기도를 해주세요. 제 아들 위해 기도를 해주세요. 기도했어. 근데 하느님이 들어주셨어. 아들이 좋은 어떤 시험을 준비했는데 합격을 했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서 신부님한테 선물을 드리고 해요. 저도 그 생각을 해보니까 좀 제가 그동안은 좀 잘못 생각하고 살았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물론 저도 기도를 했고 그분도 <laughs> 기도를 했어요. 그렇다면 하느님이 제 기도를 받고 안 도와주려고 했던 것을 돌이켜서 그 기도를 들어주신 걸까요? 물론 둘이나 셋이 모인 곳에 그분이 함께 있으니까 기도를 많이 해서 더욱더 하느님께 절실한 마음을 봉헌하는 의미는 있겠지만 결국은 그 지향을 갖고 기도를 절실히 하는 그 당신의 사랑하는 자녀가 있기 때문에 하느님은 기도를 들어주시는 거예요. 그러나 내가 그 기도 안에서 믿음이 부족하고 하느님께 절실하게 매달리는 어떤 스스로의 어떤 그 뭐라고 그럴까요? 부족함, 부당함 때문에 더욱더 이렇게 기도의 마음을 모으기가 어려울 때 도움을 주는 거죠. 흔히 말하는 저희들이. 그럼 물론 저희한테도 고맙죠. 함께 도와줘서 고마운 건 맞지만 모든 영광 하느님께 돌려야 되고 하느님 뜻에 맞고 하느님이 원하시는 그러한 선물을, 예물을 하느님께 봉헌해야 되는데, 사실 중간업자에게 많이 봉헌을 하는 게, 그리고 중간업자를 오히려 하느님처럼 여기게 된다는 게, 저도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 그냥 친해서 식사를 좀 얻어먹거나 친해서 좀 이렇게 좀 여러 가지 이렇게 도움을 받거나 하는 것과 정말 뭔가 내가 기도를 열심히 해준 대가로 뭐를 받는 것은 정말 다른 거다. 물론 저는 수도자고 저한테 주는 게 공동체로 봉헌이 되는 거니까 우리 수도의 카리스마를 위해 <laughs> 필요한 거니까 뭐 기쁜 마음으로 저는 받고 봉헌을 하니까 뭐 그거는 좀 다른 차원이지만, 내 개인에게 어떤 능력을 보고 내 개인을 이렇게 신화시켜서 저에게 어떤 것을 하려고 하는, 이렇게 될 경우에 그것을 제가 현명하게 대처하고 또 인도해 줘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살았던 건 아닌가라는 또 반성을 하게 됩니다. 죄송합니다. 계속 기침이 안 났었는데도 <laughs> 갑자기 이런, 원래 이 에어컨 없는 데서는 기침이 하나도 안 났었는데 오늘은 왜 여기서도 <laughs> 이렇게 기침이 나는지. 아무튼 그래서 여러분들께 묵상거리 하나 던질게요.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신 분은 하느님이시죠. 그럼 우리가 드려야 될 영광은 하느님께 드려야 돼요. 그래서 중간 업자에게 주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께 예물을 봉헌해야 되겠죠. 그렇다면 그게 성당일까요? 사제일까요? 어떤 도움 준 사람일까요? 뭐 그들에게도 일부분 감사의 마음을 전할 수는 있겠죠. 함께 해줬으니까. 하지만 궁극적으로 내가 봉헌해야 될 것은 하느님이 사랑하는 가난하고 고통받고 억압받는 그 이웃들과 하느님이 축복하는 이 세상, 그곳에 하느님의 사랑을 받을 수 없는 상황에 있는 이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들을 돕고 그들과 연대하고 협력하고 그들에게 도움을 주는 것, 이것이야말로 진짜 하느님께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한번 여러분도 주위에 하느님께서 정말 기뻐하실 만한, 하느님이 좋아하실 만한 그러한 하느님께 드릴 예물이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찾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주님 평안.